네, 시간 너무 빠르죠. 네, 시계가 없어가지고. 우리 세 팀 오늘 이 콘체르토 함께한 소감 짤막하게 한번 들어볼까요? 라비던스, 또 오늘 라비던스 중에 가장 말씀 많으신 분 누군가요?
말 많이 했네.
그때도 있을 거예요.
아 예. 어쨌든 네, 한마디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진짜 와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그리고 네, 끝까지 이렇게 방역 수칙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네, 모두 이렇게 힘을 합쳐서 이런 공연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또 그 이 세 팀 말고도 어, 여섯 팀이 남아 있어요. 그래서 그 다른 팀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고영열이었습니다.
예, 예, 예.
아, 아, 안녕하세요, 존노입니다. 어, 너무 <laughs> 어, 정말 이렇게 무대에서 이렇게 관객들분과 소통하면서 어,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거에 정말 좀 감격스러웠고 어, 많이 울컥했었는데 어, 즐겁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아길레라 팀하고 너무 수고해 주셨는데 오늘 소감 짤막하게.
예, 어, 올스타전을 계기로 이렇게 팬텀싱어 일, 이, 삼 시즌마다 뭔가 더 큰 유대감이 생긴 것 같아요. 이렇게 강한 유대감이 생긴 상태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오늘 너무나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세권 군도 네, 감사 인사를.
네, 올스타전 하기 전에 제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까 되게 어, 많이, 마음이 많이 힘들었는데 오늘 진짜 여러분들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이별이 군.
네, 정말 존경하는 우리 아티스트들과 함께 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여러분들께서 박수로 이 홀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돌아가시는 분들도 건강하시고요. 앞으로도 영원토록 행복하시길 빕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가 올스타전 방송 마지막에 서른여섯 명의 모든 팬텀 싱어가 다 같이 부른 곡이죠. 자, 어떤 곡일까요, 건하 씨?
뮤지컬 렌트에 나오는 Seasons of Love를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앵콜은 함성 대신 박수로 부탁드립니다.